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이번에는 낮에 예고해드린 대로 다양한 서반 모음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대부분이 서반이고요. 저쪽에 대홍포도 있네요. 홍화도 있고, 저건 단엽 서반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런 친구들도 있고, 다양한 개체예요. 근데 이제 조금 나름대로 흠도 보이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해서 아주 착하게 저렴하게 그렇게 가보겠습니다. 1번은 백복륜, 엽성 백복륜이랄까요. 확실히 이분은 정말 좋은 난만 기르시는 것 같아요. 다 같이 다른 분들을 부러워할 만한 그런 난인데, 복륜이니까 저래 하는 정도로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시나요? 그렇지만 이 친구도 입 자태며 뭔가는 예사롭지 않다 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복륜입니다. 그래도 복륜이니까 가격 보류. 그리고 2번은 서반이죠. 이것도 서반인데 선은 아니고 서반으로 보여져요. 입엽성에 까랑까랑한 서반. 어느 분이 그러셨나, 정말 서반 인기 없어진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서반 사랑하렵니다. 자태가 이쁘고 은은한 색감의 요 서반, 요것도 좋아 보이고요. 1번과 2번 1+1으로 4만원 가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착하죠? 예, 그렇게 봐주시고요. 3번은 서반. 요게 어떤 거는 이런 식으로 나오나 봐요. 그리고 녹이 별로 없어가지고 요쪽 잎은 안 탔는데 요쪽 잎은 또 타기도 하고 그랬네요. 요게 비슷한 종자가 오늘 몇 개 있는 것 같은데, 요런 거를 잘 관리해서 안 타게 관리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느 분들은 신화 나와서 좀 자라기 전에 여기다 은박지를 붙여 놓기도 하고요. 은박지를 붙여 놓기도 하고 무슨 약품 같은 걸 발라 놓기도 하고, 충분히 녹이 있어서 굳어질 때까지 그렇게 해놓으면 안 타기도 한다 그러는데, 요런 입장은 또 안 타잖아요. 요런 입장은 안 타고, 그런 공부거리로 잘 길러보시면 어떨까, 그런 느낌의 서반. 그리고 4번은 감중투. 감중투인가 삼반중투인가 경계가 애매해요. 요런 건 녹중투라고 해도 될 것 같고, 이것도 하여간 이분도 좋은 난반 기르신다고 하잖아요. 다 같이 하나같이 입이 까랑까랑한 게 그래요. 그래도 요 3번 서반과 4번 감중투, 요것도 4만원이고요. 5번 서반 정말 화려하네요. 정말 화려한데 요것도 3번과 같은 종자 같은 느낌이에요. 끝이 좀 타서 이렇게 잘린 적도 있고, 그러니까 요런 경우에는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굉장히 화려하니까 이 서반이 끝까지 밀고 나가면 거의 탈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그 부분을 막아서 녹이 남아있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은박지로 붙여 놓는다든가 오티바나 그런 걸로 끝을 발라 놓는다든가 그러면 녹이 안 빠져나가고 오랫동안 버티겠죠. 그래서 잘 굳어진 뒤에는 안 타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드는 서반. 그래도 이제 이 타는 게 좀 너무 화려함에 비해서 타는 게 좀 단점이니까 요것도 4만원 갈게요. 5번 서반도 4만원이고요. 다음 6번은 극황서반. 이것도 같은 종자로 보여져요. 근데 정말 그거 공부 한번 해보시지 않으셨어요? 요런 데는 아직 안 탔잖아요. 잘 이렇게 해서 관리하면은 이런 녹이 끝에까지 채워지고 중간에만 이렇게 있다면 이게 안 탈 거 아니에요. 근데 녹이 이제 너무 끝쪽으로 서반이 화려하게 밀리니까 타는 입장도 생기는 거죠. 참 너무 아깝네요. 그래도 요건 너무 화려하고 좋아서 요 서반은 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7번은 대홍포. 대홍보가 아닌 대홍포. 대홍보는 아직도 꽤 비싼 것 같더라고요. 이 대홍포하고 되게 헷갈리는데, 전에 제가 이제 그 대홍포 취급하던 거하고는 자기 완전히 틀리네요. 훨씬 더 우람하고 자기 좋으네요. 요 대홍포 아주 시원찮은 쪽은 촉당 한 10,000원 정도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 대홍포도 은근히 또 이제 이게 전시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고 하니까 다시 조금 오른 듯한 그런 느낌. 촉당 한 3만원 정도 가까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보다 자기 시원찮은 것도 그렇게 하는 것 같던데, 요 대홍포는 자기 좋아서 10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8번은 저거 뭘까요? 얼핏 보니까 단엽서반 같아요. 입이 되게 빳빳한 게, 야, 은은하게. 요건 조금 도장된 느낌이에요. 빛을 좀 더 주고서 이렇게 빵빵하게 기르면 이거 완전 단엽서반이에요. 입은 까랑까랑하고 빳빳하고, 이거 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 서반은 은근히 정말 괜찮을 것 같은 서반인데요. 기부 쪽에도 서반이 좀 느껴지시고, 여기도 아마 그 색반이 녹아 있는 것 같아요. 입이 두껍고 빳빳하니까, 요거는 예사롭지 않네요. 정말 예사롭지 않아요. 그냥 입변 서반으로 갈게요. 8번 입변 서반, 요것도 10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9번, 10번은 야, 정말 화려하고 정말 좋은 서반이네요. 저게 좋은 꽃이 필까요, 안 필까요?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좋은 꽃이 피면 더 금상첨화겠지만 이렇게 화려한 서반이 전혀 타지도 않고, 야, 이게 보니까 서반으로 나와서 이런 식으로 서서히 되면서 결국은 이렇게 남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화려하게. 그러니까 저건 여배로서도 굉장히 훌륭한 난이네요. 아담하고 키도 적당하고, 잎도 후육질에 정말 멋진 서반입니다. 저런 개체 찾기 정말 힘들 것 같은데요. 9번 무슨 서반이라 할까요? 뭐라고 표현하기가 뭐 할 정도로 정말 화려한 서반이네요. 9번 화려한 서반으로 갈랍니다. 9번 화려한 서반, 요거는 15만원이고요. 10번은 더 자기 좋죠. 훨씬 좋고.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서 이런 식으로 가서 결국은 이렇게 화려하게 이렇게 남고요. 끝이 전혀 타지 않는 정말 멋진 화려한 서반. 예, 요 10번 요 화려한 서반은 20만원 가겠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이런 거는 정말 흠잡을 데 없는 멋진 서반입니다. 그리고 요 8번은 보기엔이라도 저는 이게 아주 예사롭지 않나 보여요. 나중에 꼴값 한다고 할까요? 대홍포야 뭐 원래 명품이고요. 요런 친구들 참 정말 아쉽네요. 저걸 끝을 안 태우게 잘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 공부 한번 해보시면 어떠실까요? 자, 어떠셨어요? 오늘도 모두 모두 즐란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행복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